뉴욕 관련해가지고 제가 아까 이렇게 광역기를 쓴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, 그 인사이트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뭘로 유명하냐면은 그 젊은 애널리스트들을 잔뜩 뽑아요. 그래가지고 세상에 뭐가 어떻게 큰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연구를 해. 그러니까 인간 GPT 같은 거죠. 그 다음에 physical intelligence가 뜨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어 그래? 전 세계에서 이거 제일 잘하는 회사 1위부터 10위까지 뽑아와. 다 연락해. 다 만나봐. 이걸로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딜의 거의 뭐 75% 정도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다. 근데 너무 성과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전 이게 약간 새로운 VC의 접근으로 좀 보였어요. 그리고 그 인사이트 파트너스가 그래서 저한테 불쑥 링크드인 cold call로 연락을 했고, 뉴욕 쪽을 마침 제가 그때 여행하고 있어서 뉴욕에서 그럼 직접 만나자 그래서 같이 밥도 먹고 했는데, 뭐 얼마 전이죠. 뭐 리포트를 하나 네, X에 올렸는데 굉장히 놀랄 정도로 잘 분석한 리포트였어요.
엑셀.
굉장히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아 이건 오픈 소스입니다. 더군다나 그걸 소프트웨어를 했어요. 그 데이터 자체를 repository를 만들어서 그래서 GitHub에 올렸어요.
맞아요.
졸라 쿨하다. VC가 이렇게까지 분석을 했는데 그걸 GitHub에 올려서 다 보세요 그러고 X에 올렸어.
<laughs>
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멋있는 건 뭐다? 거기 리얼월드 이름이 떡하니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멋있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인정받은 것 같아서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글로벌하게 이 robotics foundation model 만드는 회사가 10개도 안 되는데 그중에 리얼월드도 있고 어떤 사람들이 있고 저를 포함해서 저희 회사 구성원 이름을 다 홈페이지에서 가져와가지고 다 넣어놨더라고. 그래서 이 사람들 백그라운드는 뭐고 뭐 카이스트 서울대에서 무슨 연구실에 있고 뭐 전 직장이 어디였고 뭐 이런 것까지 다 분석했더라고요. 그래서.